는 평면의 교선과 평면과 이루는 각이 되겠습니다. 먼저 평면 AFGD가 있습니다. AFGD면 이제 이쪽 평면이 되겠습니다. 이 평면하고 <laughs> 이제 이 평면과 그리고 BEG라는 평면이 있습니다. BEG 이 평면과의 교선을 물어봤죠. 교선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뭐가 되냐면 이제 이 선이 되겠습니다. 이 선은 이 선 만나죠. 여기도 만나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이 점을 M이라고 우리가 두게 되면 GM이 바로 교선이 될 수 있겠습니다. 현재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것은 그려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GM과 그러면 이제 평면 이것과의 우리가 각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GM을 평면 EFGH 수선의 발을 내리겠습니다. <laughs> 이것을 우리가 M-라고 두겠습니다. 이것만 우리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laughs> 자, 그러면 다시 그려보게 되면 현재 GM-를 이렇게 두고요. 여기가 G 두고요. 여기 M- 두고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M 이렇게 두면 되겠죠. 여기다 이렇게 M 이렇게 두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구하는 것은 이제 이 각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 각 세타만 구하면 되겠죠. 이제 여기가 G가 됩니다. 이제 MM-는 현재 이 길이의 절반 되겠죠. 여기가 교점이 절반 되는 거니까 이 길이는 현재 2가 되겠습니다. GM- 길이만 구하면 되겠네요. GM- 길이는 현재 이렇게 그어보게 되면 여긴 직각이 되고요. GF 길이가 현재 AD랑 똑같은 3이 되겠습니다. EF 길이는 현재 AE랑 같은 거죠. AE랑 아니죠. AB랑 같습니다. AB랑 같으니까 2가 되니까 이건 정축점 1 되겠습니다. 그럼 GM-는 여기는 직각이 되는 거니까 루트 10 되겠죠. 루트 1 더하기 9니까 GM-가 현재 루트 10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러면 루트 14가 되겠죠. 끝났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루트 14분의 루트 10이 되겠고요. 우리가 구하는 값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니까 14분의 10이 되어서 7분의 5가 정답 될 수 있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 교선이라고 하는 것이 GM이 된다는 것만 우리가 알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정답은 7분의 5, 5번 되겠습니다.